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여기 오는 길에 영상을 찍었거든요? 그런데 마이크를 제가 두 개를 쓰는데 녹음이 안 됐어. 비상입니다. 약간 주구장창 바이크 타는 영상만 녹음이 돼가지고, 아까 진짜 입 아프게 엄청 떠들었는데 이게 녹음이 하나가 안 돼버렸네. 저는 지금 미들급 바이크인 SV650을 타고 있고, 지금 남들 다 시즌 오프 하는데 유튜브 시작하겠다고 이 추운 날 나와가지고 영상 찍고 있는 WOOKCENT라고 합니다. 지금 여기는 파주 외곽 쪽에 있는 곳인데 어딘지는 정확히 모르겠네. 지명을 모르겠네. 하여튼 그 마장호수 있는 그쪽이에요. 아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그쪽에 잠깐 라이딩 하러 왔는데, 방금 카페에서 뭐야, 왜 안 가셔? 깜빡이를 안 켜시네. 카페에서 공부를 하다가 이제 마무리하고 집에 돌아가기 전에 아쉬우니까 근처 라이딩을 좀 하고 가려고 합니다. 녹음도 안 됐고 아까 찍어놓은 거 브이스트롬 250이라는 쿼터급 바이크죠. 애기부리라고 많이 불리더라고요. 애기부리를 탔었고, 어우 추워. 나온 지 얼마 안 되니까 춥네요. 그 애기부리를 타다가 이게 처음 살 때 같이 이제 타기 시작하게 도와준 형이 말렸어요. 출력에 목마를 것이다, 너는 그거 타자마자 분명 후회하고 얼마 안 있다 바꾼다. 근데 다들 그런 평이 많더라고요, 브이스트롬 250이. 저는 사실 그때는 이제 바이크에 대해 잘 몰랐던 상태이고, 문제가 뭐냐면 이게 최고 속도는 낮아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제 기어 변속을 좀 많이 해야 되고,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가 뭐냐, 기어 변속을 많이 한 만큼 차가 이게 뭔가 빠따감이라 해야 되나요? 빠따감이 너무 약해. 그래가지고 이거를 고민을 많이 하다가 결국 바꾸게 됐는데, 사정이 좀 많았어요. 처음 샀던 바이크다 보니까 바이크를 잘 모르는 상태에서 사게 됐고, 개인 거래를 하게 됐는데 군대 가기 전이라 빨리 팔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바이크를. 너무 세상을 쉽게 봤나? 가져오고 나서 사실 그 바이크도 제가 지금 경기도 사는데 청주까지 갔다 왔어요. 청주까지. 뭐 하시는 거지? 왜 안 가시냐? 뭐 한다고? 뭐, 왜?
왜 멈춘 거야 저기? 처음 타는 애가 뭘 알겠어요. 킥해봤자 그 아는 형 스쿠터 몇 번 타본 게 다인데 뭐 아는 것도 없으면서 가가지고 그냥 무작정 산 거죠, 바이크를. 그 당시 뭐 엔진 경고등 이런 것도 없었고 사실 기본적인 거 그냥 인터넷에서 주워 들은 거 그런 것만 알고 가서 사러 갔던 상태이고, 싸게 나온 이유가 일단은 선박스도 없었고 정말 미쳤었죠. 그거를 선박스 없는 걸 왜 샀는 거야 도대체. 선박스 없는 걸 산 이유가 제가 어차피 로보백 가지고 놀러 다니겠다 이 생각으로 그냥 선박스 없어도 된다 그러고 산 거죠. 감가가 좀 많이 됐죠. 팔 때 당시에 선박스가 없으니까 이게 메리트가 없잖아요. 하여튼 그것도 그렇고 엔진 경고등 들어와서 수리하고 수리비는 예상을 했다 이 생각으로 그냥 겸허히 받아들였는데, 야, 이게 문제가 계속 터지는 거야. 클러치 쪽에 문제가 있었는데, 야, 클러치가 저는 당시 그때 제가 조작이 미숙하기도 했고 클러치 케이블을 이제 간지 얼마 안 됐다고 써놨더라고요. 그 정비 이력서를 주셨는데 그 전 주인분이. 그래서 그거 믿고 타고 있었는데 조금 뭔가 감이 이상하더라고요. 클러치가 조금 느슨해진 것 같더니 결국에는 이게 리턴이 안 되는 거예요, 클러치가. 그래가지고 그때 라이딩 하다가 결국 멈췄죠. 그 당시에 이제 제가 다니는 센터 사장님한테 전화했는데 휴가를 가셨더라고. 와, 그때 딱 맞춰서 어떻게 휴가를 그렇게 가셨는지 모르겠는데 휴가를 가셔가지고 결국은 이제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사장님이 일단은 끌고 올 수 있으면 가져와서 일단 앞에 세워놔라. 세워놓고 문 그 창문 열려있으니까 거기다 열쇠만 던져놔라. <laughs> 그래가지고 야, 그 탁송비 아끼겠다고 진짜 목숨 걸었죠. 미친 거죠. 그래가지고 1단으로 해가지고 그때도 파주 근교 어디 갔을 거예요. 꽤나 멀리 왔었어. 그 1단으로 진짜 어거지로 그거를 끌고 간 거예요. 와, 지금이라면 못할 것 같은데. 와, 하여튼 그래가지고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아, 제정신이 아니네 진짜. 오고 있는데 오토바이 소리가 들리는데 경적을 울리는데 끝까지 밀고 들어오네. 아, 무슨 생각으로 운전을 하는 건지 모르겠네. 아, 옆 좀 보고 운전을 하지 정말. 그거 맡기고 클러치를 열어보니까 거기 센터 사장님이 야, 이게 다 탔다고 하더라고요, 클러치가. 아니 근데 제가 그때 뭐 엄청 많이 탄 것도 아니었어요. 산지 얼마 안 됐나? 아, 그래도 꽤나 탔나? 아예 그래요. 한 몇천 킬로 탔을 거예요. 제가 아무리 조작이 미숙하다고 해도 야, 이게 완전 새카맣더라고요, 클러치가. 그 상태를 보니까. 아, 그래가지고 결국은 그 큰 돈 들여서 한 30 좀 넘게 들었을 거예요.
넘게 들여가지고 수리를 하고 막 계속 탔죠. 그때 정이 확 떨어지더라고. 야, 내가 씨 이거 싼 맛에 샀는데 이 수리비가 더 들고 3박스는 없고 메리트도 없고 바이크가, 아 이거 진짜 생돈 날리고 정말 후회를 많이 했는데 뭐 어쩌겠어요. 그래도 이미 사버렸는데 이게 판매자 문자하니까 뭐 답장도 없고 진짜 군대를 간 건지 아니면 진짜 사기꾼인지 그건 저도 모르겠는데, 결국은 같이 타는 형하고 고민 상담을 하다가 바이크를 바꾸기로 결정을 했고, 그래가지고 사게 된 게 이 SV650인데, SV650을 산 이유는 단순해요. 이제 원래 쿼터급 좀 괜찮은 MT-03이나 R3 이쪽으로 가려다가 굳고 말리더라고요. 같이 타는 형이. 야, 너 어차피 쿼터급에서 쿼터급 가면 또 출력에 목말라서 또 기변할 텐데 이왕 바꾸는 거 미들급으로 올라가라. 그 형도 저랑 지금 똑같은 바이크 타고 있거든요. SV650. 당시 그 형이랑 SV650이랑 같이 투어도 다녔었고, MT-07이랑 SV650에서 좀 고민을 했어요. 근데 MT-07은 그 당시에 괜찮은 매물이 안 나오고 결국 SV650을 샀는데 나름 만족하고 타고 있어요. 이제 가성비 제품이죠. 이제 단기간에 쿼터급을 타다가 바꾸게 된 케이스니까 뭐 이만한 게 없을 것 같아요. 좀 더 제가 그거를 오래 탔으면 돈을 모아서 좀 더 괜찮은 기체를 살 수도 있었겠지만 정이 떨어졌고 바꾸고 싶은 마음이 너무나도 간절한데 못하겠더라고요. 쿼터급. 특히 브이스트롬 250 애기부리 정말 정이 다 떨어져가지고, 이 녀석은 지금 한 1000km 좀 넘게 탔나? 그 정도 탔는데 별 문제 없이 잘 가는 것 같아요. 지금 뭐 큰 문제 없고, 검은색 모델이고 요시무라 알파 배기가 달려있어요. 이 소리가 정말 한몫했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 애기부리는 뭐 배기를 원래 안 하죠. 잘 안 하죠. 배기도 없었고 소리도 밋밋하고 뭐 그것도 좀 마음에 안 들었는데 마음에 들고 잘 타는 것 같아요. 카메라 두 개 달고 다니신 분들이 계시는데 저도 사실 카메라가 한 개 더 있긴 해요. 이게 사실 첫 촬영도 아니고 테스트식으로 조금 몇 개 촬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뭐가 문제였냐면 제가 지금 오즈모액션6 최근에 나온 모델이죠. 그 녀석이랑 기존에 갖고 있던 그 오즈모 포켓 3라는 모델이 있어요. 그 포켓 3 모델을 사실 그 여기 앞에 부분에 장착을 하고 주행을 좀 해봤거든요. 테스트 하려고. 그런데 이게 뭐가 문제냐면 그 오즈모 포켓 3가 짐벌 같이 생겼어요. 앞에 이렇게 튀어나와 있거든요. 마침 또 길어가지고 여기까지 튀어나와. 달아놓고 주행을 하는데 막 불안불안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제가 네이키드 바이크다 보니까 주행풍이 엄청나잖아요.
그거를 견디지 못하고 짐벌이 혼자 이렇게 촬영을 하다가 나 힘없어 그러고 그냥 <laughs> 푹 주저앉더라고. 짐벌이 풀려가지고 주저앉아. 그래가지고 멈췄다가 조정하고 멈췄다가 조정하고 하다가 촬영 포기했거든요. 떨림 보정도 잘 안되고 다른 유튜버들이 안 쓰는 이유가 있구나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지금 카메라 두 개 쓰는 건 포기하고 오즈모 액션 6로만 찍고 있는데, 지금 고민이에요. 이게 성능으로만 따지면 사실 오즈모 포켓3가 압도적이죠. 1인치 센서에다가 저조도 촬영도 우수하고, 일단 센서 크기가 일단은 어쩔 수가 없어요. 포켓3가 좋아서 이거를 팔기도 좀 아까워요. 또 다른 때도 여행 갈 때도 쓰고 그러니까 이제 고민 중인데, 지금 15km? 36분 정도 걸리는데, 일단은 엔진오일 갈고 가서 좀 쉬어야죠. 공부도 이어서 하고, 사실 잠깐 머리 식히러 온 거라서 공부는 계속 해야 돼요. 또 다음 직장을 위해서 준비해야죠. 취준생의 자세가 결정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SV650의 문제가 뭐냐, 바로 그 순정 시트의 그 딱딱함에 있죠. 2시간 넘어가면 너무 아프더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를 커스텀 시트를 해야 되나 고민 중인데, 같이 타는 형은 무조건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형도 SV650 타고 있는데, 확실히 그 앉아보니까 다르더라고요. 이 커스텀 시트 해야 되나? 돈 나가는 게 너무 심해. 바이크가 은근히 비싼, 은근히가 아니라 비싼 취미예요. 비싼 취미. 또 비싼 만큼, 취미가 비싼 만큼 또 거기서 오는 또 여러 가지 좋은 점들이 많죠. 블라인드 코너 조심하고. 아하우. 아하. 안녕하세요. 그래도 이 날씨에도 아직까지는 나오시는 분들이 꽤나 있어요. 엑드방 타시는 분인가?
아, 1100이네, 1100. 까불면 안 되겠다. NT1100이네. 리터급이네요, 리터급. 조신하게 있다가 가야겠다. 아, 빠르긴 하네. 저도 뭐 스로틀 다 당기진 않았는데 굳이 어차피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니까요. 어디 650cc가, 사실 제원을 잘 모르긴 한데 한번 본 적 있거든요. 관심 있었어가지고. 리터급은 리터급이다. 까불면 안 된다. 점점 이제 시즌 오프하는 분들이 늘어가면서 나도 얼마 안 남았구나 싶기도 해요. <laughs> 이 길이 뭐야? 지하철 들어가는구나. 일단 영하권으로 떨어지면 저도 이제 좀 시즌 오프를 준비하지 않을까 싶어요. 조심하세요. 영하권으로 떨어지면 문제가 이제 그거죠. 블랙아이스. 그게 진짜 가장 무섭고, 이제 저도 차도 타고 있다 보니까 그 위험성을 잘 알고 있어요. 예전에 이제 군대를 근무를 했을 때 강원도에서 근무했는데 이제 간부 근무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차를 타고 많이 다녔는데, 야, 그때 SUV를 타고 있던 시절인데도 위험하더라고요. 예, 영하권으로 좀만 떨어지면 차가 가끔씩 이제 특히 강원도는 산 지방이다 보니까 코너에 그 그늘진 곳 갈 때, 야, 이게 차가 살짝씩 털리는 기분? 예, 무섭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때 좀 많이 느끼고, 자, 이 방지턱 넘어갈 때 엉덩이 진짜 이게 살짝씩 일부러 띄우거든요. 엉덩이가 아파! 애기부리 탈 때는 몰랐는데, 야, 이게 진짜 장난 아니더라고요. 거의 다 도착을 했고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